칙칙폭폭 칙칙폭폭 음악을 가득 싣고 떠나는 기차여행. 그럼 보아와 함께 인기가요 특급 열차를 타고 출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들어도 언제나 즐거운 노래. 파파야한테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아잉. 가을과 함께 2집 앨범으로 컴백! 노바소닉. 가을은 풍요로운 열매를 맺는 계절. 그럼 먹을 것도 많겠네요. 그렇다면 잘 먹고 잘 살아라. 어? 기차만큼이나 빠른 인기 속도. 문차일드. 방금 뭐가 지나갔냐? 빨간 단풍처럼 가을을 유혹하는 여자 김현정. 우. 가을에도 분위기를 팍팍 띄우는 분위기 만점의 다섯 남자 틴틴 5. Everybody shake it, come on, come on. 하늘의 뜻을 어긴다 해도 올가을에는 이런 사랑을 꼭 하고 말 거예요. 와인.
이번 내리실 역은 사랑의 정창역, 정창역입니다.
이유는 그대니까요. 심호흡, 너는 아느냐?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그대가 그대를. 10위권으로 가는 마지막 종착역. 홍경민이 11위. 기차 타고 떠났던 가을여행. 분위기도 좋고 음악도 좋고. 제모 오빠, 미니 언니, 오징어 땅콩이스.